오늘은 엔소코인의 최근 흐름과 시황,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유 중인 투자자분들이나 추가 매수 진입을 고민 중이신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보다 구체적인 타점이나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엔소코인은 약 천오백팔십 원 선에서 거래 중이며 금일 기준 약 오 퍼센트 하락을 기록 중이죠. 어, 최근 며칠간의 흐름을 살펴보면 전형적인 하락 추세 속 박스권 조정 양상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차트를 보면은 시월 말부터 강한 매도세가 이어지며 급락이 시작됐고, 십일월 초부터는 비교적 일정한 거래량 속에 천오백 원대 초중반에서 수렴 구간이 형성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십일월 이일과 오일 두 차례 나타났던 급등 시도인데요. 이 구간에서 일시적인 저점 매수세 유입이 있었지만 바로 윗 저항대에서 강하게 눌리며 윗꼬리를 길게 남기고 다시 하락으로 이어졌다는 점은 아직 뚜렷한 추세, 전환 신호가 나타나지 않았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특히 천팔백 원 부근은 최근 여러 차례 저항으로 작용한 가격대로 시장이 본격적인 반등 흐름으로 전환되기 위해서는 이 구간 돌파 여부가 매우 중요하다고 판단됩니다. 기술적으로도 볼린저 밴드 기준 하단에 위치한 상태가 이어지고 있으며 알에스아이는 여전히 과매도 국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제 MACD 히스토그램 역시 아직 음봉 구간을 유지하고 있어 모멘텀 회복엔 다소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 다만 최근 이틀간의 거래량을 보면 점진적으로 늘어나는 경향이 관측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의미 있는 변화로 해석할 여지가 있습니다. 어, 거래량 증가 속에서 하단 지지를 받으며 횡보하는 구간이 이어진다면 네, 세력 매집이 진행되는 초입 구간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네, 엔소 프로젝트 자체는 탈중앙화 인공지능 dataset 구축이라는 명확한 비전을 갖고 있으며 최근엔 파트너십 확장 소식도 꾸준히 들려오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달 중순 싱가포르 기반의 에이아이 연구기관과의 협약 체결은 시장에 긍정적인 반응을 일으킨 바 있었죠. 그러나 이런 호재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이는 전반적인 시장 심리 위축과 맞물려 기술적 반등이 무산되었기 때문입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소위 세력 매집 구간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천오백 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으며 매물 소화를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죠. 만약 이 구간에서 강한 상승 전환 캔들이 등장하고 이후 천팔백 원 돌파에 성공하게 된다면 추세 반전의 단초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천오백 원 선이 이탈될 경우엔 심리적 지지선이 무너지며 추가 하락 리스크가 커질 수 있어 유의가 필요합니다. 엔소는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추세 전환을 확신하기 어려운 위치에 놓여 있으며 중장기적으로는 프로젝트 자체의 확장성과 기술력에 대한 기대감이 유효한 상황입니다. 어, 결국 이 구간은 철저하게 리스크 관리를 동반한 분할 매수 혹은 하단 추세선 확인 후에 반등 진입 전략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술적 지표와 차트 흐름만으로도 단정적인 타점 제시는 어렵기 때문에 구체적인 진입 시점, 목표가, 손절가 등의 세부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따로 대응 방안을 안내드리겠습니다.
특히 하락 추세 속에서의 반등 시도는 실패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단순한 눌림목 진입보다는 명확한 상승 돌파 이후에 추세를 따라가는 전략이 보다 안전할 수 있죠. 요즘 수익률 예전만큼 안 나온다고 느끼시죠? 하루가 다르게 오르던 코인 시장, 요즘은 마치 숨고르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지금이 바로 진짜 기회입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이 시장의 방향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뉴스나 커뮤니티를 보면은 시장이 어렵다, 하락장이 길다 이런 말 많이 보이시죠? 하지만 데이터를 보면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비트코인은 올해 초 대비 아직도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고 기관 자금 유입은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어, 특히 아이티에프 승인 이후 미국과 유럽, 일본의 자금이 블록체인 자산으로 재편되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기술과 자본이 함께 움직이는 구조적 상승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언제나 심리로 움직입니다. 두려움이 커질 때가 오히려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죠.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시장은 단기 조정처럼 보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명확한 상승 구간 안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사이클의 중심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에이아이, 디파이, 알트체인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시장의 새로운 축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격 투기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기술력과 실사용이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타이밍을 놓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정보의 격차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글로벌 뉴스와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고 누군가는 단순히 커뮤니티 글 하나로 결정을 내립니다. 결국 이 작은 정보의 차이가 수익률의 큰 격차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존재합니다. 시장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금 반드시 알아야 할 정보를 전달드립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문구가 아니라 시장의 현실입니다. 지난 방암기 때 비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메타버스 붐 때 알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그때 다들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때 조금만 빨랐더라면 어, 지금은 그때보다 더 큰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승장이 아닙니다. 다음 사이클의 시작점입니다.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단 한 통의 문자로 시장의 다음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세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 이미 조정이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된 메이저 코인들. 두 번째, 기술력은 충분하지만 아직 세력 매집 단계에 있는 알트코인들. 어, 세 번째, 곧 대형 거래소 상장을 앞둔 신규 프로젝트들. 이 중 어디에 집중해야 할까요? 그 해답, 바로 실시간 데이터 안에 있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변수는 글로벌 유동성 재편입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동결 이후 달러가 안정세에 들어가면서 그 자금이 점차 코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 기업들이 자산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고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디지털 자산 아이티에프를 확대하고 있죠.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그건 이미 두 번째 상승 물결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너무 늦으면 수익은 줄고 너무 빠르면 리스크가 커집니다. 그래서 실시간 정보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거래소, on-chain, 뉴스 데이터를 동시에 분석하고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시장 변화를 예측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세요가 아니라 지금 사야 하는 이유를 근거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단순한 존버가 아니라 전략적인 투자라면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어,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미 다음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단 한 번의 문자로 시장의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조용히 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결합, 실물자산 토큰화, 그리고 각국 정부의 제도화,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일 때 다음 불장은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시작됩니다. on-chain 데이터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규모 전송량 증가, 거래소 내 비트코인 보유량 감소, DeFi lockup 수량 증가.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시장 심리가 매도로부터 보유 강화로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 차익, 중장기 성장 둘 다 가능하지만 그건 정확한 정보가 있을 때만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누구나 아는 정보로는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건 남들이 모르는 진짜 데이터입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투자는 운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정보를 가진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보가 없는 사람은 언제나 불안합니다. 여러분의 수익률이 떨어진다면 그건 시장 탓이 아니라 정보 탓입니다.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저희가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경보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당신의 투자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